ModKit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HelloBoard를 조정해 보겠습니다. 아, ModKit은 그 아두이노를 GUI block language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. 우선은 육 번 핀을 아웃풋으로 추정을 하고 그 다음에 블럭으로 가서 어, 간단한 프로그래밍을 했습니다. 그래서 analog read 이 번, 이 번이 HelloBoard에서는 슬라이드고요. 슬라이더고 이 번 analog read를 해서 육 번 핀으로 analog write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업로드를 시키면 HelloBoard에 올라가게 되고요. 그러면 간단하게 슬라이더 조정하면 LED를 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됩니다. 그 외에도 block language는 코드 블락으로 다시 코드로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것으로 간단하게 ModKit 프로그래밍을 소개했습니다.